오늘 말씀의 제목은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은 종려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날, 그리고 마지막 한 주간을 보내신 날, 그날이 이제 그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그날을 기념해서 종려 주일이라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5일 전입니다. 그리고 요일로 따지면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그러니까 오늘을 얘기하는 거죠. 주일. 그래서 종려 주일로 이렇게 지킵니다. 이제 예수님은 생애의 마지막 한 주간을 이제 보내시게 돼요. 예수님이 한 33년 정도 사셨으니까 이제 생애의 마지막 한 주간을 보내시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 이제 마지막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이제 마지막 한 주간의 삶이다 라는 것을 알고 계셨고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알고 계신 상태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이유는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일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곧 구원을 의미합니다. 구원. 그래서 그 일을 마무리 짓기 위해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이 한 번도 변하신 적이 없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 예수님은 구원의 주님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의 주님으로 오셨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자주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요, 구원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사람의 힘이나 지혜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또한 계획하신 일을 온전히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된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그동안 제자들에게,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한 주간 이 남겨놓은 이 상태에서 그동안 제자들에게는 많은 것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가르쳐 주셨어요. 또 풀어서 이야기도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부분에서 감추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일반 대중들에게는 많은 것들을 감추셨어요. 또한 제자들에게도 그렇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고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들에게도 어떤 말씀하셨냐면 알리지 말라, 알리지 말라, 이런 말씀을, 표현을 자주 하셨어요. 마태복음 9장 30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볼까요? 시작. 그들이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 9절도 한번 볼까요? 시작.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네. 제자들에게도 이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베푸셨어요. 병자들을 고치셨어요. 어떤 인간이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모든 사건 속에서 다 말씀하신 것은 아니시지만 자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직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말라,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는 요한복음 8장 20절 볼까요? 처음부터 시작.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네, 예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말하지 말라, 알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때가 아직, 하나님의 때가 아직 안 되었기 때문에 이 일들을 먼저 알린다면 오히려 그 하나님의 구속사역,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사역을 오히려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알리지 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제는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젠 공개적으로 드러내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드러내셨다는 것은 이 구약의 선지자가 선포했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그대로 성취하시는 것인데, 볼까요? 스가랴 9장 9절 말씀. 처음부터 시작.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 탄생하기 전 약 400년 전 사람이에요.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셨어요. 예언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 5절 볼까요? 5절 시작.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네, 이 5절의 말씀에 보니까 스가랴 9장 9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왜 선포할까요? 그때 400년 전에 선포했던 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많은 것들을 제자들에게는 가르쳐 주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지만 일반 사람들에게는 많은 것들을 감추셨던 예수님께서 이제는 드러내시는 거예요. 다 보라고. 이제 다 볼 수 있도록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은 그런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았을까? 유대인들은 그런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봤을까? 당시 유대인들은요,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들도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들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래서 지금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그런 마음으로 있는데 왠지 저 예수라는 사람이 뭔가 할 것 같단 말이죠. 그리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것을 볼 때 나름대로 그들은 아, 로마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분이시겠구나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들이 바라보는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로서 우리를 로마로부터 해결해 주시겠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9절에 있는 말씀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여러분, 이들의 한번 표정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호산나라는 것은 구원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이런 의미예요. 호산나를 외칠 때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외쳤겠습니까? 아니면 호산나 이렇게 외쳤겠습니까? 막 기쁘게 외쳤겠죠. 그리고 그들의 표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그들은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를 해방시켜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아마도 이 다윗과 같은 왕이 다시 와서 우리를 통일시켜 주실 것이다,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그들은 호산나라고 외쳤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환호하고 기대했던 이 유대인들의 목소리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바뀝니다. 마태복음 27장 23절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호산나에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바뀌었어요.
유대인들은 호산나라고 외쳤어요. 나를 구원하소서. 그런데요, 그 목소리가 바뀝니다. 저 사람을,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라고 목소리가 바뀝니다. 이유는 간단했어요. 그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원하는 메시아는 누구였습니까? 정치적인 메시아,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힘 있는 메시아를 원했는데 자기들이 볼 때에는 힘이 없단 말이죠. 힘도 없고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그런 인재가 아니었다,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 그런 메시아가 아니었다는 것을 판단을 합니다. 결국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게 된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께 실망합니다. 실망했어요. 또 예수라는 사람에게 어쩌면 속았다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속았다, 메시아인 줄 알았더니 우리를 속였다, 이렇게 그들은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었던 것처럼 그때처럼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와서 우리를 애굽으로부터 건져주는 그런 메시아가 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메시아가 아니었던 거예요. 자신들이 생각할 때 그런 메시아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바뀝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렇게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실망감이 우리에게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기대하는 만큼 되지 않아서 이런 실망스러운 마음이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있진 않으십니까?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내 안에, 내게, 내 환경 속에, 내 삶 속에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외면하시는 것처럼 혹시 여겨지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이 구원하소서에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목소리가 바뀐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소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소리가 혹 바뀌고 계시지 않습니까? 원망의 소리로 하나님 나를 구원하소서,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저와 함께 하시니 저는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목소리에서 뭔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뭔가 해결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안 들어주신 것 같으니까 그것이 원망의 목소리로 혹시 바뀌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이런 모습이요, 이 장난감 매장에서 굴러다니는 아이의 모습과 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굴러다니면서 장난감 사달라고 떼쓰는 아이와 같지 않나. 지금 아이의 문제는 뭐냐면, 아이의 입장에서 문제는 뭐냐면 장난감을 사는 거예요. 이걸 사지 못하면 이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는 이 장난감을 반드시 사야 돼요. 그런데 마트를 가면 장난감 매장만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다른 매장들도 있잖아요. 이 아이는 생각하는 거예요. 이 장난감 매장을 벗어나는 순간이 끝이다. <laughs> 이건 해결되지 않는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바닥을 굴러다니고 있는 거예요. 바닥을 굴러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부모의 마음은 어떨까요? 여러분, 부모의 마음은 장난감 하나 사주는 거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비싼 장난감이라도 그거 사주는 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얼마든지 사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매번 떼를 쓰면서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는 아이, 그 아이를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부모는 지금 장난감을 사주느냐 안 사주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아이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매번 굴러다니면서 떼를 쓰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면 부모의 입장으로서는 훈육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르게 가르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마음은 떼를 쓰는 아이에서 기다릴 줄 아는 아이, 또 부모의 말에 순종할 줄 아는 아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기대해요. 그래서 아이가 원하는 것이 있지만 부모는 주고 싶은 것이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부모로서 주고 싶은 것은 장난감이 아닙니다. 이 아이가 부모의 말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힘, 그리고 떼를 쓰지 않고서도 그것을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힘, 그것을 얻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떼를 쓰면서 왜 안 사주냐고 이렇게 하고 있다면 부모의 마음으로서 어떻게 기쁘게 그것을 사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으십니다. 예수님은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 마음이 바뀐 적이 없으세요. 그런데요, 유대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구원하소서 호산나라고 외쳤던 그 유대인들이 마치 예수님이 뭔가 바뀌신 것처럼, 뭔가 예수님이 우리를 속인 것처럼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속이신 적이 없으세요. 우리를 배신한 적이 없으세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지금 마지막 한 주간을 남겨놓고 나귀 새끼를 타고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은요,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 사람들의 그 즐거움 속에서 예수님은 슬퍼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제가 예수님 어떤 표정이셨을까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 밝게 웃으셨을 거예요. 호산나 호산나 그 사람들의 분위기에 맞춰서 밝게 웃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떤 길을 가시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거예요. 5일 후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야 돼요. 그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밝은 표정으로 함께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 사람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죄와 사망에서 건짐을 받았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결국 이루셨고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심판의 주님으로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주님으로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는 심판의 주님으로 다시 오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온 성이 어떻게 됐다고요? 소동이요. 소동. 그러니까 시끌시끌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런 거예요. 무슨 일이야? 무슨 큰일 난 것처럼 이렇게 소동이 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냐하면 저 멀리서 호산나 호산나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외치고 있거든요. 한 번도 자기가 살아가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광경이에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광경이에요. 저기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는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인데 그럼 뭐예요? 왕이 왔다는 건가? 저기서 왕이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막 외치고 있으니 성이 소동, 온 성이 소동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또 한 번 이렇게 소동했었던 적이 있어요. 온 성이 소동했던, 혼란스러웠던, 그렇게 놀랐던 적이 있는데 마태복음 2장입니다. 2장 2절 3절인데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네, 이때가 언제예요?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예요. 그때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이 동방의 박사들이 찾아왔잖아요. 그래서 헤롯은 이게 무슨 일이지? 지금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은 헤롯이거든요. 헤롯 대왕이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왔고 어떤 소문이 돌고 있습니까? 왕이 탄생하셨다. 그런 소문이 도니까 헤롯은 깜짝 놀란 거예요. 왕은 난데 왕이 태어났다고? 이렇게 그런 소문이 헤롯으로 하여금 깜짝 놀라게 했죠. 그리고 온 예루살렘이 소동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탄생 때도 술렁거렸다는 거예요. 온 사람들이, 온 백성들이 술렁거렸다. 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실 때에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술렁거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사건 모두 다 이유가 동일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구원의 왕으로 등장하셨다라는 거예요. 구원의 왕으로 등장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에도 왕이 나셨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선포하잖아요. 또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에도 호산나라고 외쳤던 것은 나를 구원하소서, 마치 승리한, 전쟁에서 승리한 왕이 입성하는 것처럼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왕으로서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것, 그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술렁거렸다, 소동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동은 여기서 끝이지 않습니다. 이제 한 번 더, 한 번 더 온 세상이 소동할 날이 이제 찾아오게 됩니다. 그날이 언제냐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에요. 다시 오실 날 다시 한번 온 세상입니다. 이번에는 온 세상이에요. 예루살렘뿐만이 아니라 온 세상, 지구 온 세상에 이런 소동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7절 시작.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지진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24장 24절 시작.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거짓 그리스도들이 나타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4장 29절 시작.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하늘에서 별들이 떨어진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또 30절 말씀 볼까요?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모든 족속이 통곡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모든 족속이 다 소동이 일어난다 이거예요. 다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은 온 세상이 이제 소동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고 거짓과 그리스도, 거짓 그리스도들이 미혹하고 하늘에서 별들이 떨어지기도 하고 모든 족속이 통곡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술렁거렸잖아요. 그렇죠? 전 세계가 술렁거렸어요. 그런데 코로나보다 더 큰 일들이 예수님께서 오실 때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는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오십니까? 심판의 주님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심판의 주님으로 오십니다. 반드시 오셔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 전에 약 400년 전에 활동했던 이 스가랴 선지자의 그 예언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그 십자가 사건 이후에 2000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2000년이 지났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라고 약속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때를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반드시 오셔서 예수님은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성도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를 이미 믿었고 그 예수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누가 문제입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반드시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면 요한복음 3장 17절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은 구원입니다. 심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구원하시기 위함이지 심판하시기 위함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분명히 있으실 터인데 그것이 그 날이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때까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며 구원을 이루셨던 것처럼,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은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기 위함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구원을 위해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만, 나는 괜찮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 가족들, 우리 친인척들, 또 친구들, 가까운 이웃들, 그들을 어떻게 하냐는 것입니다. 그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그들이 살아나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기 원하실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또한 구원하기 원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날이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겠느냐, 어떻게 살아가겠느냐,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위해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볼까요? 시작. 준비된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사용하실까요? 준비된 사람들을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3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갑자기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을로 들어가라. 두 제자에게 말씀하세요. 마을로 들어가라. 거기 있으면, 거기 가면 나귀와 그 새끼가 있다. 끌고 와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제자들에게. 근데 제자들이 아, 그래요? 예수님? 그런데 그거 주인이 왜 가져갑니까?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모르는 사람일 텐데 왜 가져가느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제자들이 물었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래서 제자들은 마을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진짜로 나귀와 나귀 새끼가 이렇게 묶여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리고 끌고 오려고 하니까 누가 나타납니까? 주인이 나타났겠죠. 이보시오, 뭐 하는 짓이오? 뭐 이렇게 했겠죠. 왜 가져가냐고 이렇게 했겠죠. 그때 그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주가 쓰시겠다 그렇게 말하라 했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그리고 주인은 보내줍니다. 제자들에겐 지금 이 일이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에요. 그렇죠? 예수님께 갑자기 가서 끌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나 그 주인은 어떻을까요? 성경의 기록은 없지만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미 그 주인에게 주님께서 쓰시겠다라는 그 메시지를 주셨을 거예요. 그럴 때 그 말을 듣는다면 너는 순종해라. 아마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주인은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말을 이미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전해 들었기 때문에 그 제자들이 이야기한 것을 의심하지 않고 그것을 줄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가 쓰임받을 수 있겠습니까? 준비된 사람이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준비돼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얼마만큼 준비돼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 사용하십니까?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는, 주가 쓰시겠다 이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쓰시겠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귓가에 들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들려야지 순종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들려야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가 쓰시겠다는 이 말씀이 우리 귓가에 들려서 언제든지 하나님 쓰시도록 반응하며 또 올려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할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순종할 준비. 그래서 순종할 준비가 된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셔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복음을 위하여, 구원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주가 쓰시겠다 이 음성이 들리고 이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께서 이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쓰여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목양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